다 그런 건 아닌데 사람들이 이용해서 목회자들을 이용해서 자꾸 어? 세상 방법으로 에? 하려고 하니까 실망이 되는 거죠. 오늘 우리는 기도원 복음을 살리고 교회 가족 세트 전도는요 순수합니다. 어디 가서 무슨 뭐 오로지 복음 전도하는 일을 코로나 때도 쉬지 않고 했잖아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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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근데 이대 안에 다시 오셨네요.
아멘.
그 코로나 때 그 삼 년 동안에 여기서 매주 거의 하다시피 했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코로나 때 다른 데는 다 쉬고 있을 때도 이대 안에서 전도 응?
아멘. 아멘. 아멘.
컨퍼런스를 매주 할 정도로.
아멘.
근데 이번 주에 다시 하나님이 보내신 거 믿습니다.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번 부흥회는 우리 저라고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음.
저라고 완벽할 수는 없어요.
아멘.
다 미완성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부족함을 느끼죠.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응? 그렇게 많은 사람들 응? 모집해가지고 다 등록시켜서 일 인당 백만 원이면 얼마예요?
음.
열 명이면 천만 원이요. 요즘에 어려운 경기 어려운데.
그렇죠. 아멘.
그래요 안 그래요?
아멘. 그렇습니다.
그렇잖아요. 백만 원짜리 어디 가서 모집해오라고 하면 솔직한 얘기로 못합니다. 아무나. 진짜 어디 가서 또 백만 원 회비 내고 저 가자 필리핀 가자 그러면은 누가 고지 듣고 낼 사람 별로 없어요. 예?
음.
아무나 이거 못 온다니까. 이수 교수님이나 평상시에 그 인격이 많은 사람들한테 인정이 되니까 제주도 그때 왔던 분들이 이수 교수님 안 가면 자기도 안 간다고 나한테 전화가 왔어. 진짜요. 인격을 이수 교수님 인격을 믿었으니까 자기도 따라가는 거지.
음.
어, 이수 교수님 아니면 내가 뭐하러 가냐 이거야.
아멘.
그 정도로 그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나는 누구를 욕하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음.
단물을 쫙 빼먹고 이제 더 이상 나올 것이 없다고 생각하면 안 되잖아. 그건 주의 종으로서의 합당한 자세가 아니잖아요. 아멘? 네. 왜 또 상처를 주냐고 말로. 응? 왜 상처를 줘? 그건 아니지. 네. 우리 주변의 동역자들이 예, 오늘 우리 시대에는 같이 언덕이 되어주고 같이 우리가 디딤돌이 되고 같이 우리는 유니언해야 돼요.
아멘. 아멘.
서로. 나도 잘 되고 원장님도 잘 돼야 돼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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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야 내가 자주 올 수가 있어요. 내가 안 돼봐.
아멘.
힘들어봐.
아멘.
자동차 기름도 못 넣고 쩔쩔매봐.
맞습니다. 아,
못 와. 솔직한 얘기로.
아멘. 아멘. 맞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못 와요.
네네.
어? 헌금이라도 할 수 있어야 되고 밥도 한 끼 살 수 있어야 되고.
아멘.
아멘. <laughs> 아멘.
아멘.
아멘. 눈 뜨면 일인데.
주여, 아멘, 아멘.
진짜 그래요.
안 돼. 아, 그게 형편이 안 되면은 힘들다니까.
에, 네.
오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오늘 또 윤계순 목사님이 온다고 아침에 온다고 엊그제 만났거든요.
여길요?
여기로 온다고 그랬다니까 아침에.
그랬어요? 오.
가지고 그냥 수업을 일찍 끝내고 명일동에 만나자고 그래가지고 차를 몰고 그래 갔어.
어. 예. 예.
가는 도중에 목사님 오늘 못 간다고 그래요.
아유, 아버지요, 주여.
와, 약속을 다 해놓고, 응?
어머나.
거기 이제 코앞에 이제, 이제 도착할 때 됐는데 전화 와서 또.
주여.
야, 그래가지고는 아, 그럴 수도 있지. 지난번에 어디 가도 안 빠집니다.
네. 아멘.
엘리트들입니다.
아멘.
세상 교육도 많이 받으신 분들이고 영적으로도 아주 충만한 분들이고 메시지 되죠.
아멘. 아멘. 음.
어? 네, 스펙 되죠.
아멘.
얼굴 잘생겼죠.
아멘.
옷걸이 좋죠. 말 없면 좋죠. 어디다 안 빠진다니까.
아멘.
성령이 감동되면은 그냥 이여상 요새도 밥을 막 사버리고. <laughs> 할렐루야. 그런 거 안 따지잖아. 이게 주일이잖아요.
아멘.
아, 이거 가리고 저거 가리고 그런 게 아니다니까.
어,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성령.